아, 왜요? 아, 나 뭐 돈 욕심 좀 내면 안 됩니까, 형님? 예? 나도 야망이 있는 사람인데 형님처럼 좀 크게 놀아보면 안 되는 거예요? 아, 20년 세월 허무하네. 에? 형님이 지금 이딴 걸로 날 쳐내요? 지금 형님 옆에 있어야 될 사람이 누군데? 어? 형, 형 지금 완전 판단력 흐려진 거 알아요? 누구 때문에? 유희정 그 씨발 짭새년 때문에. 아니, 경찰 만나고 다니고 내가 아니라 형 아니야? 어? 유희정이랑 친하다고 권승우 그 개새끼만 싸고 들고 지금 우리 조직이 계속 이상한 일 생기는데도 형 의심 한 번도 안 하고 형이 쳐내야 될 사람이 내가 아니야? 유희정, 권승호 그 씨발 두 년놈들이지. 형도 멀어 있는 거 언젠간 안다. 내 장담해.